하나, 둘, 셋, 8!
파라다이스 매점은요?
아!
아주 좋아요.
다!
자연드림 빵도 있고 치즈 뿌린 치킨팝도 있고 칸초도 있고 초코 쿠키도 있고 평창 요구르트도 있고 자연드림 초코 크림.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오늘 저는 뭐냐, 여기 강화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저는 지금 강화도에 위치해 있는 강화여자고등학교에 왔는데요. 오늘 강화여고 친구들을 제가 만나서 뭘 할 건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 또 다시 해야겠네.
Don't even worry about it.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치해 있는 아, 왜 웃으세요?
웃지 마!
오늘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고고!
너니?
절로 가야 될까요? 좀 안 맞네요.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나와 계셨네요. 선생님이랑 친구분도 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학교 정교회장 친구일까요? 아, 느낌이 딱 포스부터 남달랐어요. 혹시 그러면 오늘 저희 학교의 곳곳을 안내해줄 친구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화여자고등학교 2학년 정규 학생회장 이민하입니다.
저희 그럼 첫 번째로 가야 할 곳이 어디죠?
네, 저희 첫 번째로 갈 곳은 저희 대본이 <laughs> 대본상으로는 그렇긴 한데 도서관이에요, 도서관.
네, 대본대로 안 해도 괜찮아요. 네.
네, 저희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체육관인데요.
네.
네, 체육을 하는 친구들을 만나보러 먼저 갈 겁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열정 있는 친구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열정, 열정. 뭐지? 열정, 열정. 가시죠. 혹시 미나 친구, 저희가 지금 체육관에 가면은 뭐 다른 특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 건가요?
배드민턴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저희가 주력으로 만나볼 건데요. 배드민턴 이외에도 양궁부나 태권도부
오늘 날이 좀 춥네요. 강화도가 원래 추운가요?
쪽에 있어서 조금 춥긴 한가 봐요.
안 추우세요?
저는 추위를 안 타서 괜찮습니다.
아, 젊음이 좋죠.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담당 선생님이신가요?
네네네.
혹시 이 친구들은 장래가 뭐 배드민턴 선수를 하기 위한 그렇지는 않고.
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이 학생들은 일반 학생이고요. 배드민턴을 좋아하는 학생들을 뽑아서 특기적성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학생들이 운동을 좋아하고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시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오, 그럼 저희가 지금 오늘 학생들 하는 걸 좀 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네. 아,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해야지.
오, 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강화여고 2학년 박서진입니다.
배드민턴을 가장 잘해서 주장이 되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그냥 <laughs> 2학년이어서.
아, 그냥 2학년이어서.
네.
언제부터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치게 되셨어요?
초등학교 4학년.
지금 고등학교가 됐는데 지금까지 치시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날씬하고 건강한 몸매를.
네.
<laughs>
정말 재밌다.
배드민턴 한번 같이 쳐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럼 제가 주장 친구와 함께 배드민턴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드민턴 혹시 어떻게 치는 건지? 어디 갔어요? 저 좀 잘하는 걸로 넣어주세요. 알겠죠? 저는 배드민턴 아닌 걸로. 다른 거 잘하는 게 있겠죠.
갑자기 하게 됐네.
오, 잘하네. 어, 이겼어. 딱 중간에 좀 되네, 중간. 중간. 되네, 중간. 봤어, 봤어. 어, 봤어, 봤어.
시작부터 이렇게 운동을 하네요. 시작! 오! 사랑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다음 갈 장소는 어디죠?
저희 이제 학생들이 실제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1학년 4반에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네, 1학년 친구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왜 4반이야?
네? 4반, 강화여고를 사랑해서 4반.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앞문으로 들어가긴 좀 그러니까 뒷문으로 가야겠죠? 안녕하세요.
뭐지?
지금 수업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뭘 하는 사람이 그래?
선생님 혹시 지금 어떤 시간이죠?
지금은 통합사회 시간입니다.
통합사회 저희 때 있었나요?
통합사회는 이제 사회에 대한 통합적 시야를 기르고 사회에 대한 탐구력과 사고력과 뭐 이런 것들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친구들이 그럼 지금 탐구력과 사고력을 잘 기르고 있는 시간이 되셨을까요? 네! 친구들 목소리가 좋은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소에 이 과목 좋아하시나요?
네.
왜 좋아하세요?
네, 선생님이 좋아서요.
따라라라.
네? 아니 그렇게
아, 그냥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안녕하세요. 여기 왜 친구들 없는 거죠?
다 둘 다 조퇴했어.
감기 조심하세요.
강화에 계속 사셨나요?
아니요. 여기 전학 온 거예요.
아, 진짜요?
1학년 때 입학하면서 전학 왔어요.
그러면 강화의 자랑을 혹시 알고 계시나요?
강화하면 섬쌀이랑 새우젓이랑 순무. <laughs>
그럼 친구들은 혹시 평소에 뭐 하고 노세요?
강화에 맛집이 좀 있거든요.
추천해주세요.
<laughs> 강화국수.
칼국수.
수건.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은?
아, 나요.
그럼 학교에 바라는 점은?
학교가 너무 완벽해요.
학교 매점 있나요?
네.
아, 완벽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 네. 혹시 강화국수 드셔보셨나요?
저는 강화국수를 안 먹어봤어요.
오, 저희 강화국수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림없는 소리.
이제 저희가 운동장을 구경해보도록 할 건데 강화의 운동장 여기 한번 볼까요? 이쪽일걸요? 네. 네, 혹시 친구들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이세요.
선생님이세요? 선생님 왜 이렇게 동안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친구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운동장에서 혼자 뭐 하고 계세요? 운동장에서 뭐 하고 계셨어요?
연습하고 있었어요.
어떤 연습을 혹시?
태권도.
태권도부 학생이세요?
네.
저희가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지금 여기서 드디어 만났어요. 태권도부는 혹시 어떻게 들어오시게 된 거예요?
중학교에서 다른 지역에서 운동하다가 여기로 오게 됐어요.
학교가 태권도가 유명한 학교였나 봐요.
네.
그러면은 태권도 선수를 꿈꾸는 친구인가요?
네.
그럼 먼 훗날 올림픽 나가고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고 V 한번 해주세요. 상 탔을 때 이거는 캡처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혹시 뭐 태권도를 보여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보여주시는 건가요? 오, 오, 오. 갑작스러운 요청에 친구가 많이 당황했을 것 같은데 굴하지 않고 발차기까지 보여주셨어요. 감사드리죠. 다음 장소 어딜까요?
네, 저희가 이제 35분부터 쉬는 시간인데 그때 이제 매점에 애들이 좀 많이 오거든요.
네. 아, 몰릴 거라서.
네, 저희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하면은 다 매점을 꼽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학교에 약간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매점.
돈 주고 사 먹는 매점이죠?
그렇죠.
장학사님 혹시 돈 있으세요? 인천 1호 건강 매점 8아 다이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우와, 우와. 아, 내가 학교 다닐 때 먹던 빵은 없다.
건강매점 1호로 이제 나온 거라서.
고등학교 때 매점 진짜 많이 갔는데 저는 쉬는 시간마다 갔어요.
직접 가신 거고?
저 빵 드렸어요.
<laughs> 찍어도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서둘러서 매점을 가세요?
아, 여기 파라다이스잖아요.
네.
천국이에요, 저희 학교에.
그럼 뭐를 그렇게 드시려고?
저희 학교 매점이 초코파이가 진짜 맛있어요.
초코파이가 다른 데랑 다른가요?
아, 약간 그 쫀득쫀득한 마시멜로가 아니라 그 크림.
아, 이거 이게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진짜 맛있습니다.
감독님 저 하나 사주세요. 초코파이가 맛있대요. 못 들었어요.
진짜요? 네, 하나씩 골라면
사주시는 거예요?
아니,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잘 먹겠습니다, 장학생님. 잘 먹겠습니다.
Mistake, Murph.
못 들었어요.
찾으시는 거예요?
오행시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8!
파라다이스!
하나,
하나, 둘, 셋, 8!
파라다이스 매점은요? 아주 좋아요. 자연드림 빵도 있고 치즈 뿌린 치킨팝도 있고 칸초도 있고 초코 쿠키도 있고 평창 요구르트도 있고 자연드림 초코 크림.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안에 친구들 준비되어 있는 건가요?
아닌 것 같아요.
부장님이 어디 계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는데 이거 한번 읽어주실 수 있나요?
볼까요, 이게? 제목도 모르겠어요.
너니? 넌 못 지나간다.
혹시 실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이요?
바로 실험을 할 수는 없어서요.
아, 그래요, 그래요? 편안하게 쉬는 공간.